안녕하세요. 차량 출고를 도와드린 남자 차도남 정석호 대리입니다. 항상 프로모션을 무기로 브랜드 방향성을 잡은 아우디였지만 최근 프로모션은 이게 아우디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나 암울했던 현실이었죠. 소비자들의 부정적인 평가가 커지고 있는 만큼 확실한 반전을 만들어내야 할 아우디. 차도남에서 준비한 아우디 3월 프로모션으로 현재 시장 상황과 즉시 출고 물량 정보까지 확인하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이 장점인 A4입니다. 콤팩트한 사이즈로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차량이죠. 기존에도 프로모션이 많았기에 변동은 크게 없는 상황이고요. 색상별 소량 재고 선점하고 있으니 빠른 선점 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A5입니다. 젊은 층을 타겟으로 설계된 차량인 만큼 굉장히 우수한 디자인과 가격 대비 나쁘지 않은 성능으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프로모션까지 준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차도남에서 A5 45 쿠페 모델 색상별 재고 보유 중입니다. A4와 A5 두 모델은 현재 21년식 모델 활발하게 출고되고 있고요. 22년식 모델은 3월 중순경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22년식 모델 보시는 분들도 차도남에서 빠른 출고 가능하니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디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량이죠. A6입니다. 1,000만원 이상의 프로모션을 보여주는 21년식 디젤 물량은 이제 서서히 마무리되어가는 단계이며 22년식 가솔린 모델이 현재 가장 핫한 모델인데요. 블랙과 화이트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 확보 중이니 빠른 선점 부탁드리겠습니다. 9천만원대로 만나보는 쿠페형 세단 A7입니다. 작년에 비하면 정말 짠 프로모션이지만 3월 들어오면서 그나마 괜찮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블랙, 그레이 색상 물량 확보 완료된 상황이니 문의주세요. 다음은 브랜드 대형 플래그십 세단 A8입니다. 벤츠의 S클래스나 BMW 7 시리즈에 비해 굉장히 많은 프로모션을 적용하고 있죠. 두 모델 너무 뛰어나다 보니 비교적 수요가 적은 것은 사실이지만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형 세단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 차량입니다. 차도남과 함께 빠른 출고까지 진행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은 SUV 라인업의 첫 시작 Q5입니다. 가격도 이쁘고 디자인도 참 이뻐서 인기 정말 많은 차량입니다. 프로모션은 다소 아쉽지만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문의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패밀리카의 정석 Q7입니다. 프로모션이 괜찮은 상황이다 보니 많이들 찾아주시는 차량인데요. 물량 정말 많지 않습니다. 차도남에서 보유한 소량 물량으로 즉시 출고 가능하니 빠르게 문의 주셔야 진행 가능합니다. 아우디 SUV의 자존심 Q8입니다.
디젤, 가솔린 모두 출시가 되고 있고요. 많은 수요에 비해 입항 물량 너무나도 적습니다. 이번 타이밍 넘어가시면 당분간은 모습을 보기 어려울 예정이기에 차도남에서 준비한 화이트와 블랙 물량 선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순수 전기 SUV e-tron입니다. 작년 말에 비해서 많이 줄어든 프로모션이지만 최대 할인 16%까지 가능하시기에 어떤 전기차보다도 할인이 많은 차량이죠. 전 색상 보유 중이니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타이칸의 유일한 대항마 e트론 GT입니다. 출시되면서부터 많은 분들의 드림 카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 차량이죠. 이런 슈퍼카들은 정대리와 같은 전문가와 진행해야 빠른 출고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상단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3월 아우디 프로모션 어떻게 보셨나요? 뭔가 꽉 막혀있던 부분들이 뻥 뚫리지는 않지만 전 차량에 대해서 즉시 출고 물량 보유 중이기에 빠른 출고를 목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데요. 이제는 반도체 이슈로 입항 물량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 예정이기에 지금이 바로 최적기라고 생각합니다. 차도남에서는 언제나 빠른 출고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